호마 라이덴 써보셨나요? 호마는 완전 안 맞는데 호마 한번 써봐 님들? 호마의 지팡이 한번 써봐? 이거 완전 안 맞아. 야, 근데 이쁘긴 해. 이쁘긴 개 이뻐. 호마 지팡이. 뭔데 이쁘냐? 안 맞아요. 일단 라이덴 전혀 안 맞는 무기야. 이거 한번 껴볼게. 일단 공격력 확 내려갔죠. 1900밖에 안 돼요. 2600에서. 원충도 지금 많이 깎였고. 요걸로 한번 써볼게. 호마의 지팡이 라이덴. 예초 호두야 지금 호두? 호두 예초기 들고 있어? <laughs> 아 그러네. 예초 호두네. <laughs> 미쳐버렸다 호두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오, 이래도 10만 뜨네? 아니 호마 써도 약하진 않아. 아니 뭐야, 어떻게 되면 호마 써도 약하진 않아요 라이덴. 내가 볼 때 이게 센 이유가 뭐냐면 치피가 180% 맞춰져서 그래. 원충 확 내려갔지만 공격력 떨어졌지만 치피가 높아요. 근데 지금 라이덴 딜로만 10만 뜬 거기 때문에 제가 카즈 안 썼고 종려도 안 썼어. 종카 쓰면 더 셀 수도 있거든요. 사실 여기 라이덴에 붙어있는 치피 효과가 쿠조사라 버프랑 똑같은 효과야 이게 사실 6도라면. 그래서 아마 예초기에다가 쿠조사라 쓰면 그게 더 셀 거야.
지금 정멸의 시간.
14만 6천. 14만 6천 터지고. 아, 호마 라이덴 나쁘지 않아. 근데 예초기만큼 세진 않네요. 예초기보다 더 세진 않은데 크게 차이 없어요. 예초기가 16만 터져. 그러니까 호마가 있으면은 예초기를 완전히 대체는 못해요. 예초기가 더 좋긴 한데 전용 무기급으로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쿠조사라 6도 효과랑 호마 효과가 중첩되기 때문에 쿠조사라가 쓸 때는 예초기가 압도적으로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. 솔직히 크게 차이 안 났어. 예초기랑 라이덴, 호마랑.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쿠조사라를 같이 쓰면은 예초기가 폭발해버려요. 호두 예초기 한번 써달라고요? 호두는 예초기로 효과를 절대 못 봐. <laughs> 예초기 호두 멋있다. 근데 야, 비주얼은 괜찮다. 예초기 원충이 100% 초과할 경우 아예 아무 쓸모없잖아 씨. 호두는 원충이라는 게 필요가 없는 캐릭터야. 지금 원충 붙어있는 거 예초기 써가지고 붙은 거야. 그래서 60%만 붙어있는 겁니다. 완전 약해. 공 1400밖에 안 나오죠. 요걸로 한번 볼게. 요건 솔직히 말해서 무기가 완전 상극이야 호두랑은. 호두 데미지 절반으로 내려갔어요. 근데 너무 이뻐 예초기가. 호두 쓰니까 무기 자체는 너무 이쁘거든요 솔직히. 예초기에 불 붙은 거 개이뻐. 이거 룩종결이야. 진짜 룩종결 아니에요 이거? 개이뻐요. 룩은 이로에 따라올 수 없다. 예초기 호두 예상망측한 조합에 가까움. 룩은 종결이다. 불 붙은 예초기는 진짜다. 데미지가 반타작 남. 호마의 지팡이 범용성이 폭발해버렸다 진짜. 야, 근데 이거는 종려가 쓰니까 좀 그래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동생장 뺏어왔어요 이거. 이게 무기가 캐릭터 사이즈에 비례해서 커져요. 종려가 끼니까 엄청 커. 진짜 이거 보여 님들? 이거 엄청 커. 라이덴 있으면 이렇게 안 커요. 개웃기네. <laughs> 이렇게 한번 swap해서 쓰는 것도 웃기네요. 호마는 호환성이 있어. 호환성의 호자인가봐 이게. 호환성 지팡이. 채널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천둥이 쳤어. 일어나.
전기 맛 좀 볼래?